시청자 여러분, 지난번 멋진 남자 연예인에 이어서 이번에는 실제로 보면 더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 top5 꾸며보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솔직히 하나, 둘, 셋, 둘, 셋. 실제가 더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 이번 회는 좀 방식을 좀 바꿔서요. 후보를 그냥 한꺼번에 얘기하겠습니다. 자, 저부터 할게요.
네네.
총 4분인데요. 김선아 씨, 조여정 씨, 송지효 씨, 마지막 심은하 씨.
Oh my God.
어,
음.
김선아 씨는 저랑 이제 같은 모임도 예전에 했었고 톡을 주고받는 사이인데 너무 털털한 연기를 해서 그렇지 실제는 너무나 아름다워. 보통 김선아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내 이름은 삼순이.
음.
예, 그것 때문에 코믹한 이미지, 털털한 이미지.
네.
실제로 보면 정말 더 아름답습니다.
어,
조여정 씨 뭐 말이 필요
음,
아, 필요
없죠.
필요 없죠.
없죠.
최근에 이제 기생충 영화를 통해서도 이제 스크린 또 다시 복귀했고 아주 동안이에요.
네, 네, 맞아요.
음,
이 친구가 그리 적은 나이가 아닌데 그
맞아요.
음.
젊음을 유지하는, 실제로 보면 더 깜짝 놀라요.
네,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네, 운동
너무 예뻐.
운동도 많이 하고.
굉장히 열심히 하고.
초기에는 코미디 드라마에도 많이 출연해서 제가 자주 실제로 만났었는데 최고의 젊은 아름다움.
음, 음,
송지효 양은 저하고 한밤의 TV 연애를 약 한 1년여 정도 같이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지낸, 매일 바로 요 옆에서 봤죠. 너무 예뻐요. 네.
성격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성격까지 털털하니까 더 아름다운 거죠.
맞아요.
실제로 보면 깜짝 놀라는 연예인.
음.
음.
그리고 이제 심은하 씨는 사실은 저는
아,
아우.
자주 만난 적은 없는데 이 샵이에요.
레전드네. 레전드.
예, 제 바로 옆에서, 예, 우리 저 원장님 고객이어서 이렇게 보다 어!
음.
<laughs> 예? 마음은 진짜 비명을 지르고
진짜.
맞아요.
싶었던, 정말 인형이 앉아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정말 제가 본 여자 연예인 실제 모습 중에 최고다.
심은하 씨 예전에 매니저 하시던 분이 미용실에 미인 디자이너가 있는데 야, 구경하러 갈래? 그러고서 처음 어요.
미인 디자이너라는 게 본인을
아, 그 재클린이죠.
혜영 원장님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고현정, 채정안, 서현진.
So cool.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들.
한 명만 얘기할 수 없어.
에이핑크.
와!
어.
어허.
난 양으로 승부를 하겠다. 채정안 언니부터 얘기를 하면 정한이 언니는 진짜 예능을 해야 돼.
아, 웃기지.
음.
음, 음.
맞아. 실제로 얘는
너무 가식이 없어. 그리고 고현정 언니는 분위기로 그냥 끝내는 것 같아.
실제로 봐도 이렇게 그 분위기 있는 모습이 풍기는 거.
피부가 예술이야. 예전에 무슨 화장품 촬영 때문에 일본을 갔는데 촬영에 화장을 안 하고 이걸 찍는 건 나는 처음 봤어.
진짜요? 화장 안 하고?
아, 보통은 일단 기본 좀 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아이, 화장
아, 당연하죠.
하는데,
아니야.
화장품하고 다 화장하죠.
조여정 씨는 아예
아니 근데 모공이 없어. 그 나이에 모공이 없어.
모공이 없으면 어떻게 뭐 숨을 어떻게 쉬어?
연예인하고 일반인하고 무슨 피가 다른가 그랬어요. 피부가 정말.
근데 나이를 봐도 그래?
아, 오빠는 전혀 못 느껴. 1도 못 느껴. 예전에 한번 급하다고 나보고 메이크업을 해달라는 거야. 애들 다 퇴근해서 없어서. 근데 나 전혀 부담감 안 느끼고 해줬어.
아, 그래. 자, 다음 진행할게요.
고생 안 했어.
서현진.
아,
현진이는 솔직히 좀 아쉬운 건 뭐냐면 화면이 더 안 이쁘게 나와.
진짜 그렇죠.
아, 진짜로 딱이네.
진짜로 실제가.
실제가 더 아름다워.
실제가 아
얘는 정말
아.
진짜.
항상 보면 매너가 있고 예의가 있고 TV에서 하도 보면은 아는 사람인 줄 알고 이렇게 아는
아, 맞아.
그런
인사.
척해요.
경우 많지.
근데 네일실에 있다 보면 손님들이 무심결에 그러고 그러면 그거를 항상
맞아, 맞아.
받아주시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얘는 자기가 직접 내려가고 받고 내가 가고 다 해.
아, 세상에. 훌륭하네.
에이핑크는 너무 귀여워 애들이.
아, 귀엽지.
애들이 다 하나씩 다 매력돼 있어.
그쵸.
다른 그룹들도 물론 다 있는데 여자애들끼리니까 아웅다웅 할 수도 있는데 다 이렇게 융합들을 되게 잘해줘.
멤버 각자.
팀워크 좋은 거야.
팀워크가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각자 자기들끼리 이렇게 하는 게 이뻐.
내가 행사장에서 많이 만났는데 저렇게 예쁜 친구들이 음악도 좋네.
음.
자, 이제 권일근 원장.
저는 하지원, 임수정, 박혜수님, 박신혜님.
와, 확실히 권일근 원장이 이제 메이크업 담당이다 보니까 여자 연예인 세네.
저가 좀 세죠? 제가 좀 세죠. 여기서 저는 혜수 씨 외에는 사실 그냥 다 몇 번 본 분들인데, 네, 다 하고 싶어요.
직접 메이크업 한 사람이 아니라,
하지원님은 청순하고 제일 섹시한 두 가지를 다 갖고 있는 분. 네, 네, 네.
메이크업을 하면 확확 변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
어디서 만났어?
방송국에서 차
어,
방?
안에서 내리는 모습을 봤습니다.
아, 출장 갔다가.
차 안에서 내릴 때 눈을 내리 깔았는데 청순하고 눈을 딱 떴을 때 섹시하더라고요.
음,
와.
맨 얼굴에. 임수정님은 화장품 행사장에서 뵀었는데 임수정이야말로 정말 화장품
음.
약간 똑소리 나게 생겼죠.
모델을 해야겠구나.
그리고 엄청 동안 아니야?
70년대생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
네, 네.
오, 어, 어, 어,
마트에서 한번 뵀어, 임수정 씨를. 내가 등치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작아가지고 이렇게 안으면 톡 들어올 것 같아.
맞아요. 아니, 맞아요. 네, 맞아요.
음,
그렇게 생겼어요. 정말 여자라도 이렇게 좀 안아주고 싶게 생겼어요.
아.
그때 화장품 행사에서 그런지 정말 화장을 거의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도 어쩜 그렇게 이렇게 빛이 나고 예쁜지.
음.
박혜수님.
박혜수 씨.
네.
데뷔한 지가 그렇지.
이제 한 2년 이렇게 됐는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리틀 고현정.
나도 무슨 느낌인지 알아.
원장님 그쵸?
음,
그지.
평소에는 되게 장난도 많이 치고 끼도 되게 많아요.
음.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의상을 입고 딱 갖춰져 있고 일에 딱 임했을 때는 우아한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굉장히 도전적이고.
약간 좀 프로페셔널하게.
예.
우리 매니저 김 회장이 나랑 일한 지 3년 조금 넘었는데 단 한 번도 여기서 마주친 연예인하고 사진 찍은 적이 없는데
찍으셨어요?
어,
박혜수 씨를 보고 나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쵸?
한번 찍어도 되냐고.
어,
그쵸?
예쁘셔서.
그리고 박신혜님, 그 선정릉 공원 강아지 산책을 하다가 네, 길길에 서 있는 걸 봤습니다.
강아지 산책하다가 만났어.
정말 예쁩니다. 빚어놓은 것처럼 예쁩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매니저 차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정말 예뻤어요.
아, 그럼 메이크업도 제대로 한 상태가 아닌데.
청바지에 그냥 셔츠에 가방 하나 들고 멀리서 봐도 눈곱이 정말 또렷하게 다 보이더라고요. 너무 예뻤어요.
자, 그럼 이 12명의 여자 연예인 중에 우리 재클린 원장께서
네.
네.
총 5분을 뽑겠습니다.
아,
발표하겠습니다.
야!
떨립니다.
네. 임수정 씨, 하지원 씨, 채정안 씨, 김선아 씨, 조여정 씨.
네.
가만있어.
뭐?
아, 지금 지난번 남자 때도 이렇게 얘기하면 아웃인데.
잠깐만. 아까도 이랬는데, 네. 네.
그럴까요? 5위는 박신혜 씨.
아,
아, 박신혜 씨.
예.
맞아.
어허.
아니, 왜냐면 우리 권일금 원장님이 보통 메이크업을 잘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근데 저 매의 눈이 막 극찬을 하는데 저는 솔직히 박신혜 씨를 보지는 못했어요.
진짜. 아주 흥분한 상태에서 아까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아주 열변을 토하더라고요. 4위는 솔직히 에이핑크들이 여기 이렇게 우리 오거든요. 이렇게 네일하러 오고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밝고 예쁘다.
아, 샵에? 네.
그리고 의리도 있고 저는 에이핑크를 했고요. 그리고
너무 좀 후두루마뚜루 하지 말고.
남자랑 얘기할 때랑은 다르네요. 찐해요.
그쵸.
아니, 이거 하기 싫으면 그냥 나가시든가. 아니, 뭐 좀 얘기를 하면서 해야지. 뭐 에이핑크 왜 이렇게 급하게 처리를 하세요?
저
저기 혜영 원장님이 에이핑크에 대해서는 맨날 극찬을 그렇게 해요.
맞아요.
내일 정말.
진짜 예뻐. 그리고 왜 그냥 통으로 그냥 에이핑크라고 했는지도 알겠어요. 너무 예뻐하세요.
다 뭐야, 다 달라.
아, 그러네.
네, 네,
매력이 다 달라.
각기 다른 매력.
네.
네.
3위는요, 박혜수 씨.
아, 역시.
요즘의 그런 서구민형에 가깝다는 거지. 미래의 희망이다. 클 수 있는 무한 가능성이 있는.
알겠어요.
우리 김 회장이 의외로 낯도 많이 가리고 또 연예인들을 보호하겠다는 마음이 있어서.
네, 있어요. 아주. 아,
제가 사진 찍은 분이 딱 이제껏 연예인 매니저 하면서 에이핑크랑 박혜수 씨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아,
아, 이게 딱 실제로 봤을 때 아름답다는 분석이 정확히 떨어지네요.
아우.
그러네요.
남자 보는 눈이 정확해. 왜냐면 여자는 사람을 볼 때 뭐 백이 뭐야, 시계가 뭐야 막 이런 거 보는데 남자들은 이뻐 안 이뻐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
이뻐 안 이뻐.
맞아.
그러니까 남자들이 보는 눈이 제일 크지.
맞아요.
저는 이뻐요?
자, 다음 순서.
네, 2위 발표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2위는 고현정 씨.
아, 역시.
고현정 씨가 네일실에 오면 꼭 저를 찾아요. 재클린 원장님 어디 갔어? 이러고. 그럼 제가 옆에 가서 앉아요. 그러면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고현정 씨는 그 말하는 입이 너무너무 이뻐요. 어떻게 저렇게 아름답게 움직일까? 그런 배우였어요. 피부도 예쁘고 다 예쁘지만
아, 다른 데는 기본인데 입까지 예쁜.
아우, 그럼요. 고현정.
그건 예리한 분석.
그리고 대망의 1위.
자, 드디어 1위입니다.
아우, 누구가 될지.
자.
아우, 가슴 떨리네요. 저도. 1위는요, 심은하 씨.
와!
예.
아니 내가 <laughs> 얘기한 후보가 하나도 안 나오길래 아, 내가 진짜 여자 볼 줄 모르는구나 이게 실망하고 있었는데 아 1위에
정말 실제로 보면 빨려 들어가는 게 심은하예요. 어느 날은 막 같이 대화를 나누는데 지금 촬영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 사람을 착각하게 만들 만큼 아름답고 예쁘더라고요.
세상에. 내가 그러더라니까 옆에 앉았을 때 아 이게 TV 보고 있나 이랬다니까. 나도 참 명색이 연예인인데 세상에.
엉뚱한 매력도 있어요. 뭐 연예인이라고 막 이렇게 커버를 하고 포장을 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말도 시원시원하게 하고 진짜 모든 게 아름다운 여자예요.
어떻게 이의 없으십니까?
아, 없습니다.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다 인정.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남자 연예인 때나 여자 연예인 때나 제가 보는 눈이 있네요.
다 인정. 심은하님.
그럼요.
네.
<laughs> 네.
1위는 결국 제가 얘기한 후보들이 되네.
그럼요. 네.
오빠가 심쿵한 사람? <laughs>
<laughs> 마지막 질문은 나는 어때? 실제가?
저희 끝났죠?
<laughs>
아니, 저희 망년회 때 뵙죠.
아, 고기 사줄 때 멋진 연예인, 연말에 한 이틀 멋진 연예인.
네. 어.
좋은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